한국 인구 통계에 아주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. 한번 자세히 보시죠.
계속 감소하던 한국 인구가 드디어 반등하는 걸까요?
2025년 9월 출생아 수가요, 작년보다 무려 8.6%나 늘었습니다.
정말 놀라운 상승세죠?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신생아 수가 2만 2천 명을 훌쩍 넘겼어요. 작년보다 거의 2천 명 가까이 늘어난 거죠.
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. 혼인 건수는요, 훨씬 더 크게 늘었어요.
보세요. 혼인 건수가 20% 넘게 폭증했습니다. 단 1년 만에요.
하지만 이 좋은 소식 이면에는 다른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.
같은 달에 아이가 2만 2천여 명 태어날 때 2만 8천여 명이 사망했습니다. 바로 이겁니다. 태어난 사람보다 사망한 사람이 더 많으면 자연 감소라고 하죠.
결론적으로 한국 인구는 한 달 새 5,700명 넘게 줄어든 셈입니다.
그렇다면 이 반짝 상승은 어디서 온 걸까요? 데이터를 좀 더 파고 들어보죠.
보시면 30대 여성, 특히 30대 후반의 출산이 크게 늘어난 걸 알 수 있죠.
혼인이 늘었으니 당연히 첫째 아이 비중이 63%로 가장 높았습니다.
자, 그럼 이 한 달의 기록이 전체적인 흐름에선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?
이 그래프를 보면 명확하죠. 인구 감소는 계속 이어져 온 거대한 흐름입니다.
정리해볼까요? 9월 한 달, 출생과 혼인이 깜짝 반등한 건 맞습니다.
하지만 거대한 감소 추세를 바꾸기엔 아직은 턱없이 부족했죠.
이게 바로 단기적인 숫자와 장기적인 추세를 함께 봐야 하는 이유입니다. 과연 이건 희망의 불씨일까요? 아니면 그저 스쳐 지나가는 통계일까요?